오늘은 제가 곧 소개팅이 있는데 연습 겸 동생이랑 소개팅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해봐. 일단 나갔어. 오빠 이렇게 매너 있게 하는 거 잘해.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싫은데?
아, 좋아해줘야지.
알았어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오신데 얼마나 걸리셨어요?
한 30분 걸렸어요.
여기 머리카락이 묻었네?
씨, 왜 이렇게 기부려? 초면에? 방금만 하는데 이렇게 기부린다고? 아, 예, 감사합니다. 되게 친절하시네요.
아니에요.
아, 싫어. 싫어. 식사 뭐 하실래요? 돈까스 좋아하세요?
아, 네, 좋아해요.
돈까스 여기 치즈 돈까스 맛있는데 치즈.
너무 좋아요, 오빠.
아, <laughs> 그러시구나. 치즈 돈까스 좋아하시는구나.
네.
여기 그럼 치즈 돈까스랑 그냥 돈까스 하나 주세요.
오빠는 진짜 주문도 너무 잘하시네요.
주문 한국어 할 줄 알면 다 잘하죠.
오빠.
으악! 진짜 하지마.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 32이요.
32이요? 야, 동안이시네요.
감사합니다.
애교가 많으셔가지고 20대 초반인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!
좀 <laughs> 현실적으로 해.
현실적이야.
이런 사람 봤어? 네 인생에서?
응, 응.
그래?
내가 그래.
네가 그래? 알았어. 아, 그러시구나. 저는 26인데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 괜찮으세요?
아, 네, 저는 너무 좋아요. 아, 근데 오빠 땀이 너무 많이 나시는
우와! <laughs> 그럼 옷 안에 다 보이잖아.
땀이 너무.
어떻게 다 땀나는데 이렇게 닦아줘. 어떤 정신 나가는 여자가 그래.
내가 그래.
네가 안 그러잖아. 아, 그러시구나.
네.
뭐 그러면 지금 일하시는 거세요?
아니요, 저 학생이에요.
<laughs> 와, 대학원생?
아니요.
그럼
대학교 2학년.
<laughs> 에, 원래 그렇게 애교가 많으신가 봐요.
땡! 삐! 삐!
어, 집에서 막내신 거예요?
아, 네.
아, 그러시구나. 그래서 애교가 그렇게 많으시구나. 무슨 공부하세요?
아, 저는 간호학 학생.
와, 그럼 그 전에 뭐 다른 일 하시다가?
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 그 고등학교를 <laughs> 졸업하고 어떻게 그 텀이 한 10년
네, 공부를 오래 했어요.
어떤 수능을?
네.
<laughs> 10년?
네.
십수?
네. <laughs> 무시하는 거예요. 지금 살짝 그러시는 것 같은데.
어여여여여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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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아니에요.
요요요요요.
아, 그러시구나. 공부 한번 찔러주신다고요?
나중에 한번 <laughs> 네.
아, <laughs> 친절하시네요.
바지 벗고 기다리시면 <laughs> 찔러드릴게요.
오, 여기 여기 해도 될 것 같은데.
바지 벗고 기다리세요.
아, 굉장히 적극적이시네요.
네, 이렇게 첫 번째 적극적인 여자분이 끝났고요.
아, 좋았어.
어땠어? 좋았어?
아, 재밌었어.
약간 적극적인 여자가 이상형이야?
아닌 것 같아.